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맞춤 정보를 제공하는 노후의지혜입니다. 퇴직 이후의 삶을 어떻게 채워나갈지 고민하는 분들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뭘 하며 살아야 할까? 경제적인 어려움은 없을까라는 생각에 막막함을 느끼실 것입니다. 하지만 시니어 일자리는 단순히 경제활동을 넘어 삶의 활력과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국가와 지자체가 주도하는 아주 다양한 일자리 유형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관심사에 맞는 업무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진 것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일자리의 다양한 유형과 예상급여, 지원 자격, 그리고 신청 방법까지 꼼꼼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알면 도움되는 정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시니어 일자리는 주로 60세 이상 고령층을 대상으로 하는 맞춤형 일자리 지원 제도입니다. 대부분 공공부문이나 사회서비스 분야에서 제공되며 참여자는 일정한 급여 또는 활동비를 지급받게 됩니다. 정부의 지원을 통해 비교적 안정적으로 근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 일자리들은 어르신들의 체력에 무리가 없는 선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니어 일자리의 대표적인 4가지 유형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일자리는 공공형 일자리입니다. 이 일자리는 지역사회의 공익을 증진시키는 활동에 참여하는 형태입니다. 활동은 대부분 봉사 성격을 띠며 정해진 시간 동안 소정의 활동비를 지급받게 됩니다. 이 일자리의 가장 큰 특징은 체력적으로 큰 부담이 없다는 점입니다. 봉사라는 의미에 더 가깝지만 월 30시간 이상의 활동을 통해 정기적인 수입도 얻을 수 있습니다. 동시에 타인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고립감을 줄이는 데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동료들과 함께 활동하며 친목을 다지고 지역사회 구성원으로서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공공형 일자리의 주요 활동 예시를 살펴보면 거동이 불편한 고령자를 돕는 노노케어는 어르신이 또 다른 어르신을 돌보는 아름다운 활동으로 정서적 교감까지 나눌 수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이나 장애인 가정을 지원하는 지역사회 활동은 소외된 이웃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미는 것입니다. 또한 어린이 등하교 안전지도를 통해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지키고 도서관이나 복지시설 등 공공시설 내 안내 및 지원 업무를 통해 시설 이용자들의 편의를 돕는 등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작은 노력이 지역사회를 더욱 건강하고 따뜻하게 만드는 데 기여하는 의미 있는 활동들입니다. 참여 대상은 주로 65세 이상이며 기초연금 또는 일부 직역연금 수급자분들입니다. 이는 국가에서 경제적 지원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 우선적으로 기회를 제공하려는 취지입니다. 근무 조건 및 급여는 월 평균 30시간 이상 근무하며 하루 최대 3시간 이내로 약 11개월 동안 활동하게 됩니다. 급여는 월 약 29만 원의 활동비가 지급됩니다. 이 내용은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 활동비는 주로 대중교통비나 식비 등 활동에 필요한 최소한의 경비를 보전하는 의미를 갖습니다. 두 번째는 사회서비스형 일자리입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과거에 쌓았던 직장 경험이나 전문 기술을 다시 살릴 수 있는 일자리를 원하신다면 사회서비스형 일자리가 아주 적합할 것입니다. 이 유형은 일반 공공형 일자리보다 좀 더 전문성을 요구하며 그만큼 급여 수준도 높고 업무 내용도 한층 심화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일정 교육을 수료한 후 참여가 가능하므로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더라도 체계적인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활동 예시로는 초등학교에서의 학습보조 업무를 통해 아이들의 성장을 돕는 교육 관련 업무가 있습니다. 장애인이나 저소득층 가정을 대상으로 하는 사회적 돌봄 서비스에서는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과 노하우가 필요한 곳입니다. 공공기관의 행정업무 지원은 과거 사무직 경력이 있는 분들께 특히 유용하며 시니어 컨설턴트로서 퇴직을 앞둔 동료들에게 취업 상담이나 정보 제공 등의 활동을 펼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곳에서 큰 힘이 되어 사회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습니다. 참여 대상은 일반적으로 65세 이상이지만 일부 일자리의 경우 60세 이상도 참여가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야의 공고를 잘 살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전문 자격증이 있거나 관련 분야 경력이 풍부한 분들에게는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근무 조건 및 급여는 월 60시간 내외, 주 15시간 이내로 활동하며 급여는 평균 월 76만원 정도입니다. 근로계약 조건에 따라 상의할 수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각 일자리별 공고를 확인해 주세요. 이 급여는 공공형보다 월등히 높아 안정적인 생활에 더 큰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공동체 사업단입니다. 이 사업단은 시니어분들이 단순히 참여하는 것을 넘어 주체적으로 사업을 기획하고 운영하며 수익을 창출하는 자립형 일자리 형태입니다. 최소 2명 이상의 고령자가 협업하여 아이디어를 현실화하고 상품을 만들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며 정부나 지자체로부터 사업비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여러분의 숨겨진 재능과 아이디어를 직접 실현하고 수익도 창출할 수 있는 매력적인 기회입니다. 이는 단순한 일자리 제공을 넘어 시니어의 창업 정신과 자립 능력을 고취시키는 데 큰 의의가 있습니다.
예시 활동로는 전통음식이나 공예품을 제조 및 판매하는 지역 특산품 개발 사업, 실버 카페나 시니어 편의점을 운영하며 지역 주민에게 편리함을 제공하는 것, 유휴 공간을 활용해 농산물을 재배하고 직거래하는 귀농귀촌형 사업, 또는 아파트 단지나 지하철 택배 업무 등을 통해 지역사회의 소규모 물류 서비스를 담당할 수도 있습니다. 공동체의 힘으로 새로운 사업을 만들어 나가면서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참여 대상은 60세 이상 사업 참여 적합자분들입니다. 사업에 대한 열정과 아이디어를 가진 분이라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 팀워크와 협력 정신 또한 중요하게 평가됩니다. 근무 조건은 공동체 사업의 특성상 근로계약에 따라 유동적이지만 하루 8시간 이하로 제한되어 시니어의 건강을 고려합니다. 지원금은 개인 기준으로 연간 약 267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사업비는 사업 초기의 운영 자금이나 설비 투자 등에 활용될 수 있어 초기 창업 부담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좀 더 실질적인 근로 형태를 원하시거나 민간 기업에서의 경력을 이어가고 싶은 분들을 위해 취업 지원형 일자리 및 시니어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 민간 기업에 취업할 수도 있습니다. 이 두 프로그램은 실제 기업 근로 경험을 제공하면서 일정 기간 동안 인건비를 지원받는 구조로 운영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숙련된 인력을 인건비 지원을 받으며 고용할 수 있고, 시니어분들은 자신의 경험을 민간 시장에서 다시 발휘할 기회를 얻는 상호 윈윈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취업 알선형 일자리는 주로 경비, 청소, 안전요원과 같이 책임감과 성실함이 요구되는 직무나 사무보조 및 문서정리, 단체 급식 지원과 같이 꾸준한 업무 수행 능력이 중요한 직무들이 예시입니다. 참여 대상은 60세 이상이며 타 일자리와의 중복 참여는 원칙적으로 불가하지만 일정 조건 하에서는 가능할 수 있으니 세부 내용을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급여 및 근무 조건은 각 기업과 체결한 근로계약에 따라 달라지며 이는 일반 정규직 또는 계약직 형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니어 인턴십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니어분들이 민간 기업의 실제 업무 환경에 적응하고 정규직 전환 기회까지 노려볼 수 있도록 돕는 가교 역할을 합니다. 예시 직무로는 식당 주방 보조, 고객 응대와 같이 서비스 직군이나 공공기관 민원 안내 또는 목공이나 자동차 정비와 같은 기술 직종 보조 업무 등이 있습니다. 참여 대상은 60세 이상으로 특정 교육을 이수한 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내용은 최대 월 40만 원의 인건비를 최대 6개월 동안 지원받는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니어분들이 민간기업에 재취업하고 적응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인턴십 기간 동안 자신의 역량을 증명하여 장기적인 고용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관심 있는 시니어 일자리를 찾았다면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신청 과정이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단계별로 차근차근 따라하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 방법은 점점 더 쉽고 편리해지고 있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에 익숙하시거나 자녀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다음 절차를 통해 손쉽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먼저 노인일자리여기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이곳은 전국 시니어 일자리 정보를 한 곳에 모아둔 포털 사이트입니다. 이후 지역 선택 후 일자리를 검색합니다. 원하는 시군구를 선택하고 검색 버튼을 누르면 해당 지역에 현재 모집 중인 일자리 공고가 상세히 나타납니다. 관심 있는 공고를 확인합니다. 급여, 근무지, 근무시간, 필요 서류 등 세부 사항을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특히 지원 자격 요건을 본인이 충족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으로 직접 신청하거나 공고 담당자에게 전화로 문의를 진행합니다. 전화 문의를 통해 궁금한 점을 해소하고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오프라인 신청을 선호하신다면 거주지 인근의 노인복지관이나 시니어클럽을 방문하면 됩니다. 그곳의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해드릴 것이니 주저하지 말고 찾아가세요. 오프라인 방문 시에는 신분증, 증명사진, 필요한 경우 소득 증빙 서류 등을 미리 준비해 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별로 주민센터나 지자체 홈페이지에서도 시니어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 함께 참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시니어 일자리를 찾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